안녕하세요, 플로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 제가 작년부터 지금까지 너무너무 잘 입고 있는 데님들을 소개해보려고 해요. 이번 영상은 가성비 좋은 제품들로 준비해봤으니까요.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그러면 얼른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제품은 투데이 와이드 중청 데님 팬츠예요. 환경을 생각한 재생섬유로 친환경 리사이클링 소재로 제작되었다고 해요. 적당히 힘있고 무게감이 있는 편이라 쌀쌀한 날씨부터 봄까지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부드럽고 유연한 소재라 편안하게 착용 가능했어요. 그리고 유연한 소재이기 때문에 생활 구김도 전혀 없어서 좋더라고요. 애쉬 느낌이 있는 중청 데님이라 손이 더 많이 갔어요. 핏은 허리는 딱 잡아주고 퍼지는 듯한 핏을 가지고 있어 군살을 잘 가려주는 것 같았어요. 저는 와이드 팬츠를 착용했을 때 애매하게 커 헐렁하게만 보이는 경우가 많은데요. 이 제품은 멋스럽게 와이드해져서 핏이 정말 예쁘더라고요. 하체 커버를 좋아하시는 분, 와이드 데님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무엇보다 요즘 코디에 아무데나 툭 걸치기 너무너무 좋았어요. 제가 요즘 가장 많이 꺼내 입는 데님이기도 합니다. 저는 X small long 버전으로 구매했는데 164 기준 조금 긴 듯한 느낌이 있었어요. 이 점 참고해주세요. 기존 버전으로 구매해도 좋을 것 같아요. 가격도 2만원대로 저렴하지만 퀄리티가 높은 제품이라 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요. 노멀 일자핏 중청 데님 팬츠인데요. 난스판 코튼 100%로 탄탄한 원단으로 제작되었다고 해요. 너무 파랗지 않은 중청 데님과 고밀도 원단이라 신축성은 많이 없는 편이에요. 두께감도 얇진 않지만 봄까지는 충분히 착용 가능할 것 같았어요. 핏은 안정감 있는 반 하이 웨이스트 기장감이고 세미 V핏과 일자핏의 중간이라 적당히 여유있지만 어느 정도 슬림한 편이에요. 그리고 아래로 내려올수록 여유있어 보이지만 일자핏에 가까운 제품이라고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청청 패션을 하고 싶어 데님 셔츠와 함께 코디했고 밋밋해 보이지 않기 위해 벨트로 포인트를 줬습니다. 이 제품은 현재 판매하고 있지는 않지만 비슷한 제품이 있어서 한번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. 이 제품도 일자로 뚝 떨어지지만 슬림핏은 아니어서 편안하게 착용했어요. 색감도 봄이랑 너무너무 어울리고 시원한 색이라 여름까지 충분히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. 그리고 기장감도 길지 않아서 조금 더 경쾌한 느낌을 줬고 코튼 소재의 느낌이 강해 활동을 해도 생활 구김이 생기지 않아서 좋았어요. 이 제품은 롱 버전으로 구매하지 않았고 레귤러 버전으로 구매한 점 참고해주세요.
다음은 토즈 애쉬블루 슬림 스키니인데요. 오묘한 블루 그레이 컬러에 반해 구매한 제품이에요. 코튼 97%에 스판 3%로 된 소재예요. 세로 스트레치 원단으로 조금 더 슬림하면서 다리는 길어 보이는 제품이에요. 신축성도 좋은 편이라 착용했을 때 편안하게 입었어요. 색감은 옐로우 컬러가 빠진 색감이라 청량해 보이지만 그레이빛이 있어 은은한 느낌이 강한 제품이에요. 핏은 반 high waist 기장으로 답답해 보이지 않았고 요즘 low rise가 트렌드인데 low rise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반 high waist부터 시작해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슬림 스키니 핏인데요. 저는 비교적 널널해 보이지만 피팅 컷에는 조금 더 핏되는 느낌이라 저와 피팅 컷 그리고 몸무게 함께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종아리부터 일자로 떨어져 군살 커버도 되는 제품이에요. 다리를 구부리거나 장시간 앉아있으면 답답한 데님들이 많은데 슬림 스키니 핏치고 편안한 편이었어요. 무채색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차콜 베이스에 네이비가 오묘하게 섞여 있지만 실내에서 보면 은은한 브라운기가 도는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슬로우앤드는 이런 오묘하고 차분한 컬러들을 잘 뽑는데 이 제품도 흑청의 정석이라기보단 은은한 차콜 데님이라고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핏은 반 high waist고 앞에 보여드린 중청 데님보다 조금 더 여유 있지만 기본적인 핏은 비슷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roll-up하면 봉봉하고 귀여운 느낌을 줄 수 있고요. 그래서 저는 roll-up해 입으려고 롱 버전으로 구매했고 164 기준 롱 버전도 길게 느껴지지 않았어요. 발목 보이는 핏을 원하시면 레귤러 버전을 추천드려요. 이 제품은 캐주얼하게 컨버스와 매치해도 예쁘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제가 야금야금 작년부터 모은 데님들을 보여드리게 되었는데요. 이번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가성비 좋은 데님들로 이번 봄 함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